안녕하세요. 네, 5월의 마지막 날 인사를 드립니다. 잘 지내시고 계시죠? 저도 잘 있습니다. 요즘 뭐가 이렇게 바쁜지, 여기 이렇게 나와서 우리 천둥이랑 산책할 시간도 없고, 네, 자꾸 <laughs> 다른 데 가 있습니다. 이번 주는 괜찮은데 다음 주부터 또 바빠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게 작년에 제가 태어나고 2월 마지막 주에 태어나고 6월, 7월이죠. 7월에 원래 잠깐 다니던 아르바이트 했던 직장이 있었는데 <laughs> 거기 근무하다가 입원을 해서 인수인계도 못하고, 또 우리 클라이언트들이 또 많이 기다리시고 그래서 잠깐 한 달 정도 이제 다시 출근 아닌 출근을 좀 했었는데 하다가 주말에 온몸이 안 움직이고 하여튼 이상하더라고요. 이상해가지고 바로 이제 병원 가서 다시 이제 약을 스테로이드를 늘리고 경과를 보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, 이게 참 그렇습니다. 무리하면 힘들고 또 피곤하고 하면 문제가 생기고, 근데 또 이게 집에만 계속 있으면 무기력해지고, 안 아픈데도 아픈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또 나와서 돌아다니면 또 잊어버려서 또 안 아프고, 참 쉽지 않은 병, 스틸병입니다. 그래서 집에 계실 때든지 아니면 이렇게 바깥 활동하실 수 있는 곳이 있다면 활동하시든지 여러 가지 패턴들 찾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이유인 거고, 안 아파야, 아프지 않아야 생각도 건강해지고 긍정적으로 잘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5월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 6월이 다가오네요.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는데, 작년 여름 그렇게 덥지도 않았고 괜찮았는데 올해는 땀이 좀 나는 거 보니까 작년 여름과는 제 몸 상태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. 또 자세한 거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